한국 풍수 명당, 천녀등천형의 비밀. 한국 전통 풍수지리에서 천녀등천형은 매우 신령스럽고 귀한 명당으로 손꼽힙니다. 하늘의 선녀가 하늘로 올라가는 형상을 뜻하며 그 기운이 매우 맑고 고귀하여 크게 고관대작을 배출하거나 집안의 명예와 번영을 가져오는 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정 문중이나 가문에서 비밀리에 간직해온 경우가 많습니다. 산의 정상이 마치 아름다운 선녀의 머리나 면류관처럼 둥글고 고귀한 형태로 솟아있으며 능선이 부드럽고 우아하게 뻗어내려 혈, 기가 모이는 지점을 감싸 안는 형상을 취합니다. 좌우의 산줄기 청룡과 백호가 마치 선녀가 비단옷을 휘감고 하늘로 오르는 듯 힘차면서도 유려한 곡선을 그리며 감싸 안아 혈처가 안정되고 아늑하게 보호되는 느낌을 줍니다. 멀리 바라보이는 산조산과 가까이 보이는 산안산의 형상이 마치 선녀에게 절을 올리거나 옥구슬을 바치는 듯한 모습으로 배치되어 존귀한 기운을 더욱 북돋습니다. 물길강이나 하천은 혈처 앞에서 굽이치며 감돌아 흘러 마치 선녀의 비단, 치마 자락이 흔들리는 것처럼 유정하고 부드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천녀등천형 명당에 자리를 잡으면 일어나는 발복. 천녀등천형은 귀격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명당입니다. 이곳에 묘소나 주택을 정하면 다음과 같은 길한 발복이 일어난다고 구전됩니다. 최고의 귀복 고관대작 배출. 구전 기록 천녀가 하늘로 오르는 곳에 자리를 잡으면 그 기운을 받아 후손들이 임금의 곁에 서거나 만조백관을 호령할 만한 지위에 오른다고 전해집니다. 대대손손 지위가 높은 벼슬아치, 즉 국정 전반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고위공직자, 장관 혹은 최고 경영자를 배출하게 됩니다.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을 넘어 국가나 사회의 명예와 존경을 얻는 인물이 끊이지 않습니다. 가문의 장구한 발전 장구지계. 구전 기록 천녀는 곧 천상의 존재이므로 그 터는 땅의 기운이 영원히 마르지 않고 신성하게 유지된다. 후손들의 복록이 마치 옥구슬이 굴러가듯 끊임없이 이어지리라고 전합니다. 단발성으로 끝나는 부귀가 아니라 수백 년 동안 집안이 몰락하지 않고 꾸준히 번성하는 힘을 갖게 됩니다. 집안 사람들 사이에 화목함과 도덕성이 깃들어 내부적으로도 견고한 결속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천녀등천형은 그 이름처럼 고귀함과 비범함을 상징하는 명당으로 많은 가문이 염원하는 최고의 길지로 꼽힙니다.